우리 자유통일당은 구주와를 등록을 시켰기 때문에 그대로 갑니다. 김문수 대표님이 반 이재명 연대를 다 만들겠다 하니까 우리 광화문하고 연대하기를 원한다.
예.
그렇게 제안이 오면 우리는 같이 연대를 할 것입니다. 우리는 그때까지는 우리 독자적으로 계속 갑니다. 왜냐하면 계속 우리가 그냥 다 합쳐줬더니 세상에 가문 알기를 우습게 알고 말이야. 박근혜 탄핵시켜버리고 이명박 구속시켜버리고 윤석열 또 탄핵시켜버리고 이게 국민의힘 정당이냐 말이야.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는 다시는 안 속는다. 안 속고 우리는 공동정부로 가자. 공동정부로 가면은 우리는 합해주고 안 그러면 어차피 나라가 끝난 마당에 뭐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어가는 마당에 해면 뭐하냐. 그래서 우리는 강력하게 자유통일당으로 이제 가서 김문수 후보가 애원하도록 있게 되면은 아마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될 가능성도 많아요. 광화문하고 이제 합쳐버리면. 우리는 뭐 개인적 욕심을 내려고 우리 광화문 운동한 것도 아니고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서 이제 했는데 김문수 대표님이 강렬하게 우리 광화문 세력한테 러브콜을 하면 우리는 그때 가서 조건부로 그냥 우리는 넘겨줄 수 없어. 국민 저항권이 지금 800만이 넘었거든요. 우리 800만의 도움 없이는 누구도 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목숨 걸고 이제 해왔기 때문에 우리의 정책을 받아주는 사람하고는 같이 할 것입니다.